곱셈은 조금 달라. 얘를 먼저 들어볼게. 니네가 얘를 좀 들면 좀 알 거야. 자, 일단은 얘를 먼저 들어보면 선생님이 2 by 2, 뭐 그냥 2 곱하기 2로 할게. 앞으로 말할 때는 2 곱하기 2 형태로 하면은 예를 들어 선생님이 1, 2, 3, 4, 또 2 곱하기 2, 마이너스 1, 0, 1, 4 요 형태로 2 by 2짜리, 2 by 2짜리를 가지고 곱하기를 한번 해볼 거야. 둘이 이렇게 곱하기 기호 생략돼 있는 거야, 지금 상태가. 자, 얘를 해줬더니 어떻게 되냐면 첫 번째는 자, 이렇게 생각하면 돼. A11, A12, A21, A22잖아. 자리 자체가. 그럼 얘가 무슨 뜻이냐면 1이 1행을 의미하는 거고 두 번째 있는 거는 1열을 의미한다고 생각하면 돼. 좀 어려워. 선생님 어렵다 해서 개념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A11 자리에는 1 곱하기 마이너스 1 더하기 2 곱하기 1 한 게 오는 거야. 그러면 다시 두 번째 A12는 뭐가 오는 거냐면 1행 2열이 오는 거야. 1행 2열이면 어떻게 되냐면 1행 2열이 오는 거야. 그래서 곱해서 더하는 거야, 성분을. 얘를 증명할 수는 없어. 증명하는 건 너무 복잡해서 우리 수준 1학년 수준에서는 할 수 없어서 요런 방식만 외우는 거야, 우리가. 그래서 1 곱하기 0 더하기 2 곱하기 4 요렇게 오겠지, 성분이. 이 1은 2행 1열, 2, 2는 2행 2열이 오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3 더하기 4, 0 더하기 16 요런 식으로 성분이 오게 되겠지. 따라서 계산하면은 1, 8, 1, 16 요렇게 오겠지. 그래서 I행 J열의 곱의 합은, 그지? 곱의 합은 IJ의 성분과 같다는 거 알 수 있어. 그쵸? 그죠? 성분과 같다는 거 알 수 있다. 그래서 IJ의 성분과 같음을 알 수 있다. 그래서 A11은 1행 1열 곱해서 더한 값이잖아요. 그죠?
얘를 하나 더 들어볼게요. 1, 2, 그죠? 1 곱하기 2 행렬이고요. 마이너스 1, 0, 1, 3, 2 곱하기 2 행렬이라고 봅시다. 그죠? 자, 얘는요. 계산을 하면 1 곱하기 마이너스 1 더하기, 그죠? 2 곱하기 1 이렇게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1 더하기 2니까 1이 될 거고, 그죠? 그 다음에 1 곱하기 0 더하기 2 곱하기 3이 될 거죠. 6 이렇게 두 개의 성분을 갖게 되죠. 그리고 어떤 형태가 되냐면 1 곱하기 2 행렬의 형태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또 하나 예를 들면 1, 2, 2 곱하기 1 행렬, 마이너스 1, 0, 1, 3, 2 곱하기 2 행렬. 자, 요게 있다고 봅시다. 그죠? 자, 얘는 계산하려니까 1행하고 자, 1열을 계산해야 돼. 그죠? 그리고 2행하고 2열을 또 계산해야 돼. 그쵸? 그래서 계산을 해보니까 짝꿍이 안 맞아. 1 곱하기 마이너스 1하고 1 곱하기 1하고 곱할 게 없어. 또 2행을 봤더니 2 곱하기 0을 하고 3하고 곱할 수가 없어. 이런 경우는 아, 성립하지 않는구나라는 거를 알 수가 있지. 아, 성립하지 않는 경우도 있다는 거야. 여기서 살펴보니까 뭐냐면 첫 번째 거에 열의 개수와 두 번째 거의 행의 개수가 같을 때만 정의가 된다는 거야. 그죠? 첫 번째 거 보니까 2, 2 똑같잖아요. 그죠? 두 번째 거 봐도 아, 첫 번째 거의 열과 두 번째 거의 행이 같아요. 아, 요 경우 성립하는 지금 1, 2. 아, 같지 않잖아요. 첫 번째 거 열의 개수랑 두 번째 거의 행의 개수가 같지 않으면 성립하지 않는다는 거야. 그리고 곱을 한 다음에 형태를 보니까 지금 첫 번째 곱을 하고 난 형태가 2 곱하기 2야. 그러면 지금 남아있는 게 2, 2 남아있었잖아. 그쵸? 아, 곱을 하고 났더니 첫 번째 거의 행과 두 번째 거의 열의 형태로 남는다는 거를 알 수가 있어. 2 곱하기 2, 1 곱하기 이런 식으로. 이해되죠? 그리고 세 번째 건 성립하지 않는 거고요. 아예. 자, 이제 따라서 요거를 정의해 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행렬을 A라고 하고요. 두 번째 행렬을 이제 B라고 합시다. 그죠? 그래서 첫 번째 행렬은 M 곱하기 N 행렬이고 B는 N 곱하기 R 행렬일 때 A 행렬과 B 행렬의 곱은 요 N이 같죠?
그죠? A의 열과 B의 행이 같을 때만 성립한다. 곱하기가. 그 얘기가 되겠죠. 그죠? 자, 2번으로 이제 번호 붙일게요. 그래서 요거 중요하니까. 두 번째. 자, 곱. 자, 행렬의 곱셈의 성립 조건. 그죠? 아, 성립 조건이라고 이제 선생님이 제목을 붙이고요. A의 열의 개수랑, 그죠? B의 행의 개수가 같을 때, 그죠? 같을 때 이 곱셈이 성립한다. 이런 얘기고요. 자, 세 번째. 자, 성분의 결과 값, 그죠? 성분의 결과값은 A 행렬 곱하기 B 행렬은 M 곱하기 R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요 설명을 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세 가지 예를 든 겁니다. 이해됐죠? 설명해보면 A의 행의 개수와, 그죠? B의 열의 개수, 그죠? 요 형태로 결과값이 나온다는 거 알 수 있어요. 그죠? 자, 이제 네 번째는 선생님이 이제 정리를 할 거예요. 행렬의 곱의 계산 방법을. 그래서 행렬의 곱의 계산 방법. 자, 첫 번째는 A, B 행렬, X, Y. 그러니까 1 곱하기 2 행렬하고 2 곱하기 2 행렬, 1 행렬. 그죠? 그러면 선생님이 아, 맨 앞에 거, 맨 뒤에 것만 남는다 그래서 가운데가 같아서 그러면은 1 곱하기 1 행렬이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AX 플러스 BY 이런 형태가 될 거예요. 맞죠? 자, 두 번째. 이번에도 1 곱하기 2 행렬 A, B. 그 다음에 2 곱하기 2 행렬 X, U, Y, Y, V 요렇게 2 곱하기 2 행렬. 그럼 선생님 가운데가 똑같고 1 곱하기 2 행렬이 만들어진다 그랬어. 그쵸? 기억나죠? 그래서 AX 플러스 BY, AX 플러스 BY, 그 다음에 AU, 그죠? 플러스 BV 요런 형태가 나온다라고 했어요. 그죠? 이해되죠?
자, 세 번째는 2 곱하기 행렬 A, B, C, D. 그 다음에 X, Y. 그럼 2 곱하기 2 행렬, 2 곱하기 1 행렬이 되겠죠. 그럼 2, 2 가운데 똑같으니까 2 곱하기 1 행렬로 정답이 나오겠죠. 그죠? 결과값이. 그죠? 따라서 AX 플러스 BY, CX, 그죠? 플러스 DY 요런 형태로 나오겠죠. 결과값이. 네 번째는 2 곱하기 1, A, B, 그죠? 2 곱하기 1. 그 다음에 X, Y 1 곱하기 2. 아, 역시 가운데 똑같잖아. 그러면은 2 곱하기 2 행렬로 나타나겠구나. 형태가. 그쵸? 자, 2 곱하기 2 행렬로 나타난다. 2 곱하기 2 형태로 나타나고 AX, 그 다음에 AY, 그죠? 그 다음에 BX, BY 형태로 나타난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까지 해봅시다. 이번에는 2 곱하기 2 행렬 A, B, C, D. 그 다음에 X, Y, U, V. 아, 이런 형태로 해봅시다. 그러면 2 곱하기 2, 2 곱하기 2 형태니까 가운데 똑같고, 아, 처음과 끝 2 곱하기 2 형태로 나타나겠구나. AX 플러스 BY, AU 플러스 BV, 그죠? 그 다음에 CX 플러스 DY, CU 플러스 DV 이런 형태로 나타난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아, 2 곱하기 2 형태로 결과값이 나온다는 것까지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 행렬을 계산하라 그랬으니까 그냥 계산하면 돼, 그지? 그대로 얘 곱하고 얘 곱해서 더하면 되니까 1 곱하기 1 행렬 나오는 거지? 그지? 그러면 1 나오네, 그냥 요렇게. 두 번째는 뭐 나와? 요렇게 곱한 거 마이너스 4, 이렇게 곱한 거 6, 이렇게 곱한 거 2, 이렇게 곱한 거 마이너스 3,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3, 3만 하면 끝나는 거죠? 그 다음에 얘는요. 얘는요, 이렇게 곱하고, 그 다음 어떻게 해요? 이렇게 곱하면 되죠. 얼마예요? 6, 7이네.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 행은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면 되니까 0이다. 이렇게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이 녀석은 2 곱하기 2 두 개니까 2 곱하기 2로 나오겠다. 그지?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1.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하니까 왜? 마3. 그죠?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니까 2 더하기 10이니까 14? 얘 곱하기 얘 곱하기 됐어요? 이제 그냥. 자, 얘는 어떻게 하면 돼? 얘는 실수배에서 더하면 되고 얘는 곱하면 돼요. 맞죠? 그래서 다 곱해주면은 자, x제곱 더하기 y제곱 x 더하기 xy 마이너스 2x 플러스 2y 마이너스 2 플러스 2x 요렇게 됐죠. 맞죠? 자, 그 다음에 얘는 8 더하기 2가 될 거고요. 맞죠? 2x 마이너스 4 더하기 x 플러스 1이 될 거고, 이쪽은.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더하기 마이너스 2가 될 거고, 0에다 얘는 x 플러스 1이 되겠죠. 숫자가 되도록이면 좀 문자가 이렇게 쉬운 걸로 묶는 게 좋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 더하기 2x는 x 플러스 1이 돼요. 그러면 x는 얼마냐면 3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어디다 넣을 거냐면 여기다 넣읍시다. 그죠? 그럼 마이너스 6 플러스 2y는 마이너스 4, 2y는 2, y는 1이구나 나오죠. 아, 이렇게 나오는구나. 됐죠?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3번 문제는 A가 2차 정사각 행렬인데 A랑 B라는 성분을 갖고 C하고 D라는 성분을 갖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얘를 유추해봐라 이런 얘기야. 그럼 얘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A는 봐봐, 얘는 얘를 이렇게 돼 있는데 3a 플러스 4c, 3b 플러스 4d를 분해하면 돼. 실수배한 걸로. 그럼 어떻게 되냐면 3 곱하기 ab, 그죠? 실수배 3배 한 거랑 cd를 몇 배 한 거, 4배 한 거를 더한 걸 의미하는 거죠. 형태 생긴 게, 그쵸? 그래서 요렇게 바꿔주라는 얘기야. 그래서 3하고 마이너스 1, 3 더하기 4하고 2, 3 이렇게 성분을 해서 계산해줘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3 더하기 8이니까 얼마야? 5다. 그죠? 그 다음에 9 더하기 12다. 그러니까 21이네. 이렇게 만들어줘라 이런 얘기예요.
근데 저건요, A는 A, B고요.